여기는 경상북도 영양군. 여기 정말 너무 예쁜 한옥카페가 있다고 하여 왔는데요.
약간 알갱이가 매콤할 텐데요. 크래커에 한번 찍어서 드셔보세요.
영양이 사과, 청양고추가 유명한 지역인데 이 청양고추와 사과를 활용하여 만든 메뉴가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내륙에서 인구가 가장 적은 영양, 그리고 가장 낙후된 마을 연당마을. 한옥을 리모델링하고 영양군 특산물을 이용하여 만든 시그니처 메뉴. 아마 대구 경북에서 이렇게 지역 특색을 잘 살린 카페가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연당림 카페에서 판매하는 여러가지 굿즈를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카페를 구경하다 카페 주변에 아주 작고 귀여운 아기 고양이들이 있었습니다. 밥그릇이 있는 걸로 봐서 아마 여기 카페에서 키우는 고양이인 것 같습니다. 한번 쓰다듬고 싶었는데 사람을 경계하고 도망가는 바람에 가까이서 보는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경북 영양군에 위치한 경치 좋은 한옥카페 연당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